안녕하세요. 오미다에게 오늘은 대나무밭에 왔습니다. 어, 여기는 대전이고요. 이 죽순을 채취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와, 진짜 죽순을 처음으로 수확하냐고 너무 신기했어요.
된 그대로 그거니까 이런 거.
옆에서 설명도 좀 많이 해주시고 참 많이 도와주셨답니다.
여기 엄청 많지. 이거 다잖아, 이거 다. 어머, 형 왜 이렇게 잘 봐요? 아니, 이게 다 여기 다 터난 거잖아. 이게 다 저기도 많다, 여기 저기도.
와, 여기저기 죽순이 정말 많았어요.
원래 이렇게 많은 거지.
칼로 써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옥수수 따듯 이렇게 따니까 뽑히더라고요. 어, 잠깐 땄는데도 이만큼을 채취했답니다. 티비에서만 봤던 죽순 체험을 오미다육이 오늘 했답니다. 와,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. 근데 이 대나무 밭에 들어가려면 정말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꼭 저처럼 긴팔을 입고 장갑을 끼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
연하다.
까칠까칠한 부분에 꽃가루도 아닌 것이 좀 두드러기가 좀 올라오더라고요.
연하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거 뺀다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았어.
저는 이 죽순 채취도 지금 처음 해보는데 어, 한두 개 이렇게 잘라보니까 손쉽게, 손쉽게 자를 수가 있더라고요.
살만 이렇게 빼면 그리고 살도 얘가 이렇게 잘라보면은 아, 못 먹겠다 싫어. 근데 얘는 잘리잖아? 먹을 수 있는 거야. 삶으면. 연해서. 음.
엄청 속, 속살이 엄청 연해요.
크다고 못 먹는 게 아니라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옥수수 껍데기 많으면은 그 제 칼로 이렇게 하더라고.
아, 이렇게 먹는구나 하면서 또 많이 배웠답니다.
이렇게 쓰더라고. 걱정되네. 아, 잘 여기 호주 대박.
지난달에 죽순을 첫 죽순이 수확한다 해서 그거를 주문해서 살짝 조금 주문해서 장아찌도 담았었는데, 와, 이렇게 싱싱하고 연한 죽순을 보니까 어, 살짝 너무 또 일찍 샀나 생각도 들더라고요.
어, 연하다. 그때 연한 거 그냥 먹었잖아. 매실은 아직
껍질이, 껍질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연한 죽순 정말 싱싱하고 예쁘죠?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연두색이 와, 진짜 신기했습니다. 고급스러운 이 재료를 가지고 왔습니다. 삶은 물에 소금을 넣고 삶으셔도 되고요. 또 소금이나 식초, 또 기호에 맞게끔 삶으시면 됩니다. 저는 죽순을 이렇게 앉혀놓고 그 옆에 머위, 머위를 지금 머위 줄기를 따라갔습니다. 산 주변에 이 머위가 자생으로 엄청 많이 자라고 있더라고요. 귀한 또 머위를 가지고 저는, 어, 반찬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주변이 온통 정말 자연마트예요.
구름이 여기 있어.
반찬이 사방에 깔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엄마가 여기 오더니 완전 하이톤이 또 돼가지고
얼마나 신이 났는지 열심히 열심히 땄답니다.
내가 엄마 한 템포 목소리 내려.
머위 잎도 먹을 수는 있지만 머위 잎에 음, 좀 벌레가 좀 있었어요.
엄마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걸어오면 아, 흥분 내가 알아.
좀 억세지기도 해서 저는 줄기만, 줄기만 따서 나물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.
사람들 많고 이러면 엄마가 막 하이톤이 돼. 내, 내 의지와 상관없이 너무 음. 주석질하면 엄마가 경직이 돼.
와, 이 머위가 세상에 이렇게 많을 줄이야.
엄마도 지나면서 왜 그랬지 하고 후회를 해.
이게 해마다 계속 계속 주변에 퍼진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어르신은 이제 머위가 너무 지겨워서 쳐다도 보기 싫다고 제발 다 따가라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저야 감사하죠. 이렇게 가위를 가지고 다니면서 줄기를 똑똑 따라왔습니다. 머위를 따고 요 텃밭 구경을 하고 싶어서 요 매실나무를 지나서 텃밭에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제 텃밭에는 아직 수확할 것이 그다지 없었는데 이곳, 이곳 대전입니다. 대전에는 이렇게 마늘이 벌써 수확 시, 수확을 앞두고 있었어요. 옆에 양파도 다 익어서 와, 양파도 빨리 수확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옆에 감자도 벌써 누렇게 됐어요. 어, 제 텃밭에 있는 감자는 아직도 꽃이 피고 있는데 여기는 수확의 계절이 됐습니다. 온 김에 요 양파 다섯 개만 허락을 받고 캤습니다.
와, 이쁘다.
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더라고요. 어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예쁜지 쏙쏙 잘 뽑혔어요. 어, 양파, 양파를 좀 다 뽑아주고 싶었는데 어, 하지 말라 하시더라고요. 얻어오는 김에 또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감사하게 저만 잔뜩 챙겨왔습니다. 잘 삶아진 죽순을 가지고 저는 또 통화, 장아찌, 장아찌를 다, 담아서 또 장기간 먹기에는 장아찌가 최고더라고요. 몸에 좋은 죽순, 죽순이 어르신들 혈관, 뇌혈관, 뇌혈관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변비에도 효과가 있어서 다이어트에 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하죠. 아무리 근데 효능이 좋아도 지나치게 먹는 거는 모두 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적당하게 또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죽순입니다. 저는 위에 햇마늘을 넣고 음, 좀 밋밋한 것보단 칼칼한 게 좋아서 고추 씨를 올렸습니다. 간장은요, 좀 편하게 장아찌 만능 소스를 사다가 그냥 들이붓습니다. 간장을 사다가 약재 넣고 끓이면, 더 끓이면 더욱더 좋겠죠. 각자 취향대로 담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딱 이 통에 요 간장 한 통이 딱 들어가더라고요.
간장 국물이 또 베이스쪽이 넘칠 수가 있으니까 좀, 어, 비닐 랩인 팩이나 좀 단도리 해주시고요. 저는 곰지가 피지 않게 요 상황버섯 담금주를 살짝 뿌려줬답니다. 딱 한 통이 딱 나옵니다. 어, 이것도 죽순이 양이 꽤 돼요. 죽순 장아찌. 아, 장아찌를 또 숙성을 시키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을 해봅니다. 여기에 햇 양파나 마늘도 같이 장아찌를 담으면 더 맛있을 것 같, 같아요. 남은 죽순으로 저는 요 또 칼칼한 제육볶음을 해서 죽순을 넣고 죽순 제육볶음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죽순 나물은 나물해서 먹으면 좋겠는데 아이들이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제육볶음을 좀 칼칼하게 하면 고기와 같이 먹으라고 제육볶음을 해봅니다. 근데 결국에는요, 이 고기만 쏙쏙 빼먹고 죽순은 안 먹더라고요. 죽순은 제가, <laughs> 제가 먹는 것 같아요. 좀 몸에 좋은 거 같이 좀 먹으려 했더니 그것도 아닌가 봅니다. 식감이 아삭해서 많이들 찾고 또 많이도 먹어요. 죽순 밥도 밥 위에 올려서 죽순 밥도 많이 해 먹고요. 음, 또 저는 죽순 생채나 초회, 초회도 먹고 나물도 해 먹고 저처럼 이 제육볶음에도 넣어서 죽순을 먹으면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장아찌도 않고 제육볶음에도 넣고 죽순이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. 어, 좀 연한 것들은 물에 조금 넣어서 냉동 보관도 시켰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억센, 연하기, 다 연한데요. 그래도 살짝 조금 억세다 싶은 죽순들은 이렇게 잘라서 다짐기에다가 이렇게 다져봅니다. 이렇게 죽순을 다지면 아이들이 모를 것, 모를 것 같아서 저는 다졌습니다. 요 소고기 반, 또 돼지고기, 살코기로 반반씩 한 다음에 여기다가 죽순 다짐, 한, 다진 것을 넣고 반죽을 해봅니다. 어, 죽순 떡갈비, 죽순 떡갈비가 되겠습니다. 어, 되게 담백할 것 같아요. 식감도 있고 담백해서 먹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요즘 죽순이 제철이에요.
한참 제철에 죽순이 나오고 있으니까 죽순을 뭐 수확하러 가시면 더 좋고요. 또 마트나 인터넷으로 또 구매하셔서 죽순 지금 저장해 놓으시면 또 앞으로 일 년 내내 계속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열심히 보관을 해서 쟁겼답니다. 이 떡갈비에는 저는 소금과 후추로 고기에 밑간은 했지만 그래도 감칠맛을 좀 살리기 위해서 또 간장, 간장을 넣어서 또 열심히 반죽을 했답니다. 이 소고기와 돼지고기 또 죽순 갈은 거 넣었다면 여기에 저는 부추까지 색감도 같이 이쁘게 좀 담아서 부추까지 넣었답니다. 부추도 여름, 여름에, 어, 여름 보양식으로 부추들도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죽순 생채도 했고요. 밑간한 이 고기 반죽을 좀 하루 숙성을 시켰습니다. 어제 죽순까지 채취하냐고 너무 피곤해서요. 네, 오늘 그래서 떡갈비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답니다. 떡갈비로 하셔도 괜찮고요. 동그랑땡으로 하셔도 괜찮고요. 또 그 볼까츠? 볼까츠도 만들어서 기름에 튀기셔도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답니다. 제철에 나오는 재료만 잘 이용해도 건강한 먹거리로 제철 밥상을 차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죽순 떡갈비까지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요 떡갈비를 이렇게 먹을 만큼 담아서 냉동했다가 해동, 해동해 드시면 얼마든지 스테이크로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응용할 게 정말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도 이거 맛이 굉장히 궁금하답니다. 일단 떡갈비 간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요. 아, 촉촉하게 잘 익었습니다. 죽순의 아삭한 맛이 참 많이 씹혀요. 음, 거의 죽순보다는 그냥 동그랑땡에 떡갈비, 떡갈비입니다. 음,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. 저는 요 스테이크, 스테이크의 소스에 묻혀서 음, 죽순의 아삭함이, 아삭함이 참 맛있습니다. 담백하고 죽순이 요즘 한참 많이 나오니까 사다가 반찬도 만들 겸 쟁겨도 드시고요. 떡갈비, 죽순 나물도 괜찮지만 저는 이 떡갈비를 정말 강추해 드립니다. 죽순 떡갈비를 다 해놓고 요 죽순 나물도 볶았고요. 또 채취한 머위 나물도 볶았고요. 오늘 아침에 또 텃밭에 가서 첫 수확한 브로콜리에다 햄마늘을 넣고 또 반찬을 만들었답니다. 어묵 볶음까지 다 완성을 했답니다. 일주일치 또 먹을 양식을 준비했어요. 반찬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. 요즘에 나오는 제철 재료 한번 이용해서 이렇게 반찬 만들어 한번 보세요.